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야예요. 오늘 조금 특이하게 인사드리죠. 제가 오늘 쌩얼인 관계로 클로즈업은 못하고 거울샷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요. 저는 사물들도 마음이 있고 생각이 있고 사람 말을 다 알아듣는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알아듣냐면 혹시 여러분 그 이야기 아세요? 밥을 똑같이 압력밥솥으로 만들어 놓고 한쪽 밥에는 막 욕을 한 거예요. 야! 너 진짜 짜증나! 너 미워! 너 저리 가! 이런 막 악설을 하고, 나머지 하나의 밥통에는 사랑해. 정말 넌 너무 예뻐. 너가 있어줘서 너무 좋아. 막 이런 긍정적인 말만 계속 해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밥이 날이 갈수록 서로 달라지기 시작해요. 어떻게 달라지냐면 그 안 좋은 말을 했던 그 밥은 점점 곰팡이가 더 더 더 더 슬고 원래 밥이 썩는 그 날짜보다 훨씬 더 빨리 노화가 진행된 거죠. 그래서 냄새도 더 심해지고 막 곰팡이도 심해지고 이런 반면 그 나머지 하나의 밥은 엄청 상태가 막 더 윤기로워지고 더 좋아지고 해서 원래 썩어야 되는 그 날짜를 지나고도 더 계속해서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실험이 있어요. 여러분 유튜브에 검색해보세요. 글로도 봤고 영상으로도 봤고 예전에 뉴스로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그냥 만들어낸 밥이잖아요. 쌀로 물로 그 압력으로 해서 만들어낸 그 밥조차 그렇게 뭔가 생명이 있는 듯이 말에 따라서 그렇게 달라지는데 우리 사람은 얼마나 그게 심하겠어요. 정말 이 소리를 다 듣고 생각하는 존재인데. 그래서 사람한테도 그렇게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되는 것 같고, 심지어 저는 이런 사물들한테도 말을 좋게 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들도 다 귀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엉뚱한 생각이 있어요. 남들은 엉뚱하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이 생각이 되게 오래 마음 안에 있던 생각이라 당연한 저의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진짜 이런 양말한테도 양말아, 나랑 함께 해줘서 고맙고 나를 항상 따뜻하게 보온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렇게 한마디를 해요. 제 방이 지금 <laughs> 조금 난장판 이삿짐 같은데 이유가 제 방을 싹 갈아엎었어요. 그 막 가구들 다 빼고 하면서 이 페인트도 다시 제가 다 칠하고 짐도 한쪽에 지금 다 몰아놔가지고 되게 조금 난장판인 상태긴 해요. 방금 양말한테 했던 것처럼 예를 들어볼게요. 근데 웬만하면 저는 현재 저한테 큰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 애들한테 하려고 하거든요.
있다. 바셀린이 있어. 바셀린아, 항상 나의 입술을 촉촉하게 해주고 내 몸에 보습을 해줘서 고마워. 여기 내 옆에 항상 있어줘서 고마워. 사랑해. 로봇 청소기야, 너가 있어서 우리 가족이 조금 더 힘들지 않게 청소를 하게 되는 것 같아. 너는 이런 상처를 내면서까지 먼지와 청결함을 지켜주는 것 같구나. 그리고 알아서 이렇게 자동으로 충전 센서에 들어오고 말이야. 어쨌든 항상 우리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충전 중.
아이고! 쓰레기통아, 오늘은 어찌 된 건지 이렇게 얼굴이 반대로 가 있지만 어쨌든 아이고 더러워라. 항상 나의 쓰레기를 너가 지켜주고 더럽지 않게 또 냄새나지 않게 보관해주면서 내 앞에 이렇게 예쁘게 남아있어줘서 고마워. 정말 고마워. 사랑해. 스팀 다리미야, 너 덕분에 항상 내가 옷을 쫙쫙 펴서 입을 수가 있어. 지금 너의 짝은 밖에서 건조 중이지만 항상 내 옆에서 내 옷을 다려주고 예쁘게 유지시켜줘서 고마워. 사랑해. 고마워. 이런 식으로 물건들한테도 말을 계속 해주는 거예요. 사랑한다고. 그리고 고맙다고. 얼마나 고마워요. 물론 제가 돈 주고 산 거지만 그 친구들 덕분에 굉장히 편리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잖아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고마워하는 마음을 늘 갖다 보면 이 친구들도 저한테 더더욱 좋은 작용을 해주고 좋은 도움을 주는 그런 친구들로 계속 남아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쓰이지 않는 물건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인사 겸 좀 미안함을 담고 얘기를 하죠. 덤벨아, 내가 1년 전에 운동 그렇게 열심히 한다고 사놓고 진짜 반짝 조금 하고 그 다음부터 너 한 번도 안 찾아서 여기 이렇게 외롭게 덩그러니 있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홀로가 되었지. 내가 그렇게 너희 맨날 맨날 찾더니 지금은 안 찾아서 많이 외로운 건 아니지? 못 찾아서 미안해. 나 믿고 우리 집 왔을 텐데. 그래도 내가 너희 항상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해. 각종 화장품들아, 내가 너희 얼마나 좋다고 쟁여놓는다고 이렇게 산 건데 이렇게 먼지만 쌓이게 이뻐해주지도 않고 방치해둬서 미안해. 그래도 난 너희를 잊은 게 아니야. 너희가 하나씩 남아있단 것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 그리고 언젠가는 꼭 쓸 거니까 불안해하지 말고 너희끼리 그래도 서로 위로해주면서 잘 지내고 있어. 사랑해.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면 친구들도 알고 고마워하고 사랑받는 물체임을 알게 돼서 아마 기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는 물건을 조금 더 빨리 찾는 법. 우리가 물건을 뭐 찾을 때 도대체 어딘데 안 나오는 거지? 분명 이 방 안에 있는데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저는 진짜 그게 태반이거든요. 그래서 물건 하나하나에 GPS를 심고 호출하고 싶을 정도예요. 근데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찾아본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해봤는데 진짜 실제로 효과가 있었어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진짜 효과가 있는 방법이니까요. 저를 믿고 한번 기다려주시고 그 내용에 대해서 더 빨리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